아멘. 네, 오늘은 우리에게 주시는 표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성탄절이 코앞이죠. 어, 아이들한테도 물어봤지만 우리 성도님들도 성탄절 하면은 뭔가 좀 기대가 되고 즐겁고 그러시리라 생각합니다. 성탄절은 모두가 다 뭔가 기대하고 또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뭐 선물을 받든 안 받든 아무튼 성탄절은 모두에게 어떤 희망과 기쁨의 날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아이들과도 아까 나눴지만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믿고 따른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었죠. 그래서 그 무덤, 그 동굴 무덤에 숨어들어서 카타콤 공동체를 만들고 거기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들이 서로를 알아보는 표식이 아까 보여드렸던 그 익투스 그 표식입니다. 그 표식을 잠깐 보시면은 그 선이 두 개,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 다니시는 분들 차 뒤에 보면 다 이거 붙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안 보입니다. 이게 신기해. 왜 그럴까? 왜 안 붙이고 다닐까? 요즘 뭐 차가 좋아져서 그런가? 전기차에 붙이면 안 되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만은 한때 한창 유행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주일날 되면 교회 가는 사람들 뒤에 보면 다 이거 붙어 있었는데 요즘에는 안 붙여요. 뭐 차가 너무 고급져져서 그런가? 아니 뒤에 아이가 타고 있어요. 스티커는 많이들 붙이고 다니던데 이건 안 붙이고 다닙니다. 근데 그게 아까 보셨듯이 또 보여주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 요 단어들의 첫 글자를 따서 이제 모으면은 물고기라는 뜻의 익투스라는 단어가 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썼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하나, 하나를 그으면 상대방이 그 거기에 이어서 밑에 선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완성을 시키면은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구나. 말은 못하니까 그, 그런 이런 표식을 통해서 상대방이 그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판별해냈다는 거죠. 그런 시대를 지나오면서 지금까지 복음이 전해졌다는 겁니다. 우리에겐 그러면 이 시대에는 어떤 표식이 남아있을까? 우리는 뭘로 그리스도인을 드러낼까? 아니 자동차 뒤에 스티커도 없애는 마당에 뭘로 일상을 살아가시면서 어떤 표식으로 어떤 표징으로 살아가세요? 우리에게 주시는 이 표징은 너무 명확한데 그럼 그 표징은 뭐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우리는 또 그걸 어떻게 사용하면서 살아가야 되느냐라는 거죠. 첫 번째 그 표징은 포대기에 싸여진 아기가 구유에 뉘어 있는 표징을 주셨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말씀 보시면 시작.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 이 장면 그냥 글만 읽어도 눈에 선하시죠. 어떤 장면인지. 왜냐하면 이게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 그림에도 그렇고 달력 그림에도 나오고 뭐 거리의 그 장식에도 나오고 너무 익숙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자체가 조금만 생각하시면은 너무 이상한 장면이라는 거예요. 첫 아이를 낳았는데 포대기에 싸서 가축 밥통에다가 뉘어놨다는 겁니다. 그게 가능할까? 이 아기가 태어났는데 아무리 방이 없어도 그렇지, 엄마가 첫 아이가 태어났는데 포대기에 싸서 다른 것도 아니고 그 말 밥통에다가 그 소나 말이나 뭐 양이나 그 풀 먹는 그 밥통에다 뉘어 놓을 수 있냐라는 거예요. 아기들 낳으면 어떻게 합니까? 기본적으로. 아니 내 자식이 아니라도 남의 자식 갓난애기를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품에 안고 있죠. 젖을 물리든가. 그런데 왜 그 아기를 그 동물 가축 밥통에다가 뉘어놓을 수밖에 없었냐는 거예요. 그 자체가 기이한 상황입니다. 보통 아기가 태어나면 그렇게 하지 않는 걸, 않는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이 당시에 그러면 이 베들레헴에 그날 첫 크리스마스 날 저녁에 태어난 아기가 과연 예수님 혼자 태어났을까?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대략 그 역사학자들이 추정하기로 그 당시에 그 지역에서만 대략 스무 명에서 서른 명 정도, 한 이삼십 명 정도의 아기가 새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태어났을 거라는 거예요. 대략의 그 당시에 전체 인구 분포나 그 지역의 인구 분포를 생각하고 그 당시에 그 아이들을 낳는 그런 일반적인 걸 생각했을 때에 그 정도 같은 날 아이들이 태어났을 거라는 겁니다. 이삼십 명의 아이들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들이 다 그날 태어났을 때 다 태어나면 보자기에 싸서 다 말밥통에 누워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안 그러는 장면이라는 거예요. 표징은, 표식은 일반적이지 않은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볼 때에도 뭐 늘 보던 장면이에요. 어, 너무 평범해요. 근데 뭔가 하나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졌어요?
달라진 거 모르시겠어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내려갔잖아요. <laughs> 하나 뭔가 바뀌면 어? 저게 왜 저기 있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나 너무 똑같으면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달라진 표징이나 표식의 의미를 아는 사람들만 그걸 유심히 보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이 장면이, 그 현장이 너무 특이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런 특이한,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장면이라는 거예요. 왜 아기를 저기다 누워놨지? 너무 이상하기 때문에 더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이상하면 이 천사들이 들판에 있는 목자들한테 가서 그 장면을 이야기를 해주는 장면이 나오죠. 근데 그 장면을 듣고도 원래 그냥 일반적으로 저기 베들레헴에 아이가 태어났어, 엄마 품에 안겨서 젖을 먹고, 있, 먹고 있는데 그 사람이 그가 그리스도야 라고 하면 목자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아이가 태어나서 엄마 품에서 젖을 먹고 있으면 아 뭐 그게 뭐, 아니 지난주에 우리 조카도 그렇게 태어나서 어, 젖을 먹었는데 그게 무슨 그리스도야? 그럼 우리 조카도 그리스도게? 그런 평범한 장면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태어난 아기가 도대체 어떤 아기인데 뭐 그렇게 특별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그분이 누군지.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한 아기가, 네. 이 이사야가 본 오시는 메시아가 누구냐? 통치자고 놀라운 조언자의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 이런 존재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 오시는 한 아기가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마만큼의 어떤 권세를 가진 아기가 태어난다면 이 땅 위에 어떤 자리가 어울릴까라는 거예요. 어떤 자리가 어울릴까? 왕의 왕좌 정도면 가능할까요? 이 땅 위에서는 이 존귀한 존재를 어떤 왕좌나 권좌도 받아낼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아기 예수님께는 뭐 왕좌와 이 가축의 밥통이 차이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인간이 뭐 그럴싸하게 금칠을 하고 막 꾸며가지고 만들어 놓고, 자, 여기가 바로 예수님의 자리입니다 해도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예수님께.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신 분이 이 땅 위에서 아무리 으리으리하게 만들어 놓은 왕자라고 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런 분이 지금 우리 가운데, 그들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평화의 왕으로, 그들의 왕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오신 이 사인은, 이 표징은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런 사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의 사인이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사인이라면 왕좌에 계셔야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다 경배하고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복음의 사인으로 오셨기 때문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정말 철저하게 외면당한 그 존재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그 오심의 의미가 뭐냐? 그 의미는 세상의 어떤 권력의 의미가 아닌 복음의 구원의 의미로 오셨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이 들판에 나가 있는 이 양을 치는 목동들에게 천사가 찾아가서 전달해 주는 소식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천사들이 전달해 준 내용이 뭐냐면, 자, 여기 좀 오늘, 오늘 아기가 태어났는데 키가 얼마고 몸무게가 얼마고 그런 정보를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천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묘사하는 장면이 뭐냐? 지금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마구간, 동물들이 잠자는 그 현장을 그대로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설명해 주는 이 장면이 그 상대가 들판에 있는 목자들, 목동들이라는 겁니다. 즉 세상에서 완전히 철저하게 외면당하고 소외당한 그 사람들. 이, 이 유월절을 맞이하는 명절날인데도 불구하고 들판에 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 조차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된다는 겁니다. 즉 복음은 모두를 위한 사인이라는 거예요. 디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그 은혜는 모든 사람을 위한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와 정의와 사랑과 구원이라는 이 상징은, 이 의미는 그냥 감추어져서 누구도 알아보기 힘든, 그래서 많이 공부해서 뭐 박사가 되고 고관대작이 되고 그래서 알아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의든 평화든 이 구원의 은혜는 누가 봐도 그냥 알 수 있는 사인이라는 거예요. 그 지난주에 그 호주 그 브리, 아니, 그 시드니의 본다이 비치에서 총격 사건이 일어났었죠. 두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이라고 밝혀졌습니다만, 그 백주대낮에 사람들한테 그냥 무작위로 총을 막 난사를 했어요. 그래서 총 뭐 열여섯 명이 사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다쳤다고 하죠. 그 과정에서 용감한 몇몇 시민들이 이들을 맨몸으로, 맨손으로 저지를 하죠. 그런 과정에서 좀 시간이 좀 확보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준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그런, 그렇게 막아선 시민들이 또 희생되기도 했습니다만, 그들이 총을 들고 막 시민들에게 난사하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것은 법적으로 잘못됐어 해서 뭐 법을 연구를 하고 그래서 행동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딱 보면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 무자비한 폭력이 잘못된 걸 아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일 년 전에 있었던 그 내란의 밤에도 시민들이 그냥 무도하게 들어오는 그 장갑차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다는 겁니다. 아니, 그 법관들은 몰라도 시민들은 알아요. 자기들은 모른다고 하지만 시민들은 알고 맨몸으로 그걸 막아서는 겁니다. 정의와 평화와 사랑과 은혜는 누가 봐도 시대와 문화를 넘어서서 누가 봐도 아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그렇듯 모두에게 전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누가 봐도 아는 그것을 애써 부정하고 있는 것이 세상이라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 세상의 모두를 위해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너무 명확한 은혜의 상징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 앞에 서서 살아가야 되는 이 장면이, 그 장면이 하나님이 이 아기를, 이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그 어머니, 어머니의 관점에서 그 장면을 바라보면 뭔가 내가 낳은 아들인데 내 아들인데 내 아들 아닌 듯한 이 애매한 관계. 이 마리아는 처음 이 천사가 찾아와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될 거야. 너에게 그리스도가 태어날 거야. 라는 그 천사의 말 앞에서도 이 마리아는 사실 선택권이 없습니다. 싫습니다. 뭐 거절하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그냥 아멘할 수밖에 없죠. 그냥 그건 고지 받는 거예요. <laughs> 너, 네가 그렇게 성령으로 예수님을 낳을래 말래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낳을 거야. 거기에 아멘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이 아이를 그 자기가 태중에 길러서 태어났는데 이 아이, 이 아이가 정말 내 아들인 듯 내 아들 아닌 듯한 이 관계에서 마치 품에 안고 젖을 먹이고 싶지만 계속 그렇게만 계속 품에 내 품에 자식으로만 둘 수 없는 이런 관계 안에 있는 이 어미의, 이 어미의 입장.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뉘어야 되는데 뉘을 수 있는 곳이 없어서 가축의 그 밥통에다가 뉘어놓을 수밖에 없는 이 장면. 왜 이런 참 기이하고 이상한 그런 장면을 연출하실까, 하나님은. 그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야, 이거 너무 이상한데? 라는 우리의 호기심을 또 자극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정말 이 장면이 아까 그 들판의 목동들이 들었을 때 뭐 아무런 의미도 없다면은 그들이 과연 그 자리를 떠났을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한 갓난아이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이게 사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된다. 어떻게 아이를 포대기에 싸서 가축 밥통에다 누, 눕혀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한번 가서 찾아보자 라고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이 어떻게 말 밥통에 누워 있을 수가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기이하다. 아기가 태어났으면 어미의 품에 안겨 있든지 아니면 뭐 아기의 잠자리에 눕혀 있든지 해야 될 텐데 왜 그렇게 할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기이한 장면을 보면서 지금 천사들이 그대로 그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말은 즉 뭘까? 어떻게 천사들이 그 목동에게 가서 그 장면을 그대로 이야기해 주지? 이 말은 즉 천사들이 뭘 보고 왔다? 어디에 있다가 왔다? 그 예수님의 태어난 현장의 목격자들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는 그 자리를 주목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천사들을 통해서 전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는 그곳을 하나님이 주목하십니다. 세상 모두가 다 외면하는 그 현장을 누가 바라보고 있느냐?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세요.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이는 곳 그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그 약속은 그냥 허투루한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아기 예수, 옹알이도 못해요. 갓난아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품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곳을 주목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붙잡으시는 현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가서 그대로 이야기해 줍니다. 아이가 포대기에 쌓여서 말밥통에 구유에 누여있는 그 장면을 보게 될 거야. 왜? 우리가 보고 왔거든. 우리가 하나님께 들었거든. 그 장면을. 이 첫 크리스마스의 복음은 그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현장을 보시고 아무도 보지 못했던 그 현장, 그러나 지금 온 인류가 고백하는 현장이 된 그 장면, 그게 복음의 사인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사인이, 이 복음이 우리를 위한 사인으로 받아들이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만 이 사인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왜냐? 이 사인을 봐도 그 사인이 나에게 복음이 되지 못하면은, 복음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면 이 사인이 우리에게 오히려 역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인을 영광의 빛으로 비추면서 우리에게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아멘.
이 우리도 어쩌면 이 들판의 목자들 같은 인생입니다. 다 자기 일에 바빠가지고 뭐 유월절이든 뭐 명절이든 상관없이 난 내가 해야 되는 일 해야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지금 목자들이 그런 입장이에요. 근데 그들이 아기 예수님을 직접 만난 은혜를 경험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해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은혜라면 어쩌면 천사들이 목자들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은혜, 그거밖에 못 누립니다. 근데 이 목자들도 그 천사들의 복음을 듣기 전까지 너희들에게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가서 만나봐 라고 하는 그 복음을 듣기 전까지 그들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들을 둘러 비추는데 그게 그들에게 어떻게 다가왔느냐? 두려움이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복음이 없으면 예수님의 오심은 두려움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없으면 이 겨울의 시즌은 두려움이에요. 왜 우리가 이 겨울을 두려워하냐? 이 한 해를 마감하는 시즌입니다. 다음 주 되면 또 새해를 맞이해요. 야, 대단하죠. 어떻게 새해를 또 맞이할까? 근데 이 새해를 맞이하는 거에 대한 근원적인 두려움이 있습니다. 올해로 끝입니다. 근데 새해가 올해라고 누가 보장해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보장이 있으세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그거를 믿음 없이 맞이하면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영생의 복음의 소망이 있으면은 내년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세상은 그 복음으로 맞이하는 소망이 없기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으니까 자꾸 그들이 다른 것으로 소망을 자꾸 가지려고 합니다. 복음이 없으면 이 한 해의 시즌의 마지막은 모두에게 두려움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 겨울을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어요? 들판의 그 나무들이 어떻게 견뎌낼 수 있어요? 죽은 것처럼 지난 이 겨울이 누가 내년을 새해를 보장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소망 안에서 또 이 겨울을 이겨내면 또 따뜻한 봄날이 오면은 죽어있던 동토에서 다시 새순이 솟아납니다. 우리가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이 목자들은 그렇게 그 들판에서 복음을 알지 못할 때 두려움으로 떨던 그들이 천사들이 전해준 그 복음을 듣고 어 그래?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러 가보자 라고 거기를 떠나서 움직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를 두려움에 가둬놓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복음이 그 소망의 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힘, 그 소망의 능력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결국 만나게 되는 그 자리가 예수님의 앞자리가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어, 성탄절을 뭐 몇 번째 맞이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뭐 오십 대면 오십 번 넘게 만났을 거고 육십 대면 육십 번 넘게 지나왔습니다. 그렇게 해마다 그렇게 많은 성탄절을 지나오면서도 또 맞이할 때 우리 안에 또 새로운 기대가 있는 것은 우리가 복음 안에서 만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으로 또 성탄절을 맞이하시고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아는 사람들이 아니면 점점 더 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없어지고 있어요. 세상은 점점 더 이 성탄절에서 그리스도를 지워 나갑니다. 누가 그럼 이 성탄절에 아기 예수를 찾아 나아갈까? 복음을 아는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우리라도 그렇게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들판의 목자들이 무슨 영향력이 있어요? 그, 그 당시에 누가 알아줍니까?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기억하지 않던 그 목자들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갔던 그 사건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게 복음입니다. 오늘도 이 성탄절에도 세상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우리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아갔던 그 발걸음들, 그걸 온전히 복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낼 때에 또 언젠가 또 누군가가 뭐 이야기하겠죠. 아, 그때 그 추운 날, 뭐 오는 이번 수요일 날도 또 폭설 온다 그러는데 그 힘든 환경, 어려운 환경에서도 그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었대. 그게 가능해? 그런 시대가 올지 누가 알겠습니까? 올 크리스마스도 우리에게 그 소망으로 함께 모이는 복된 은혜 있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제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앞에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우리를 비춰 주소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게 하소서.